오순절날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재하셨을 때에 제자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데요. 이것을 들은 어떤 사람들은 네, 놀라기도 했지만 당황하기도 하고 그 중에 좀 마음이 나쁜 분들은 이제 술 취했다 조롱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더불어 소리 높여 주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선지자 요엘이 예언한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육체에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겠다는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밝히면서 베드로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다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구원의 이름인 것을 증명하며 증거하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이 구원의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이 되셨는지 설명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것, 구원자이신 것을 증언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가 어떤 분인지에 대한 소문은 적어도 듣던 사람들입니다. 직접 그분이 베푸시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경험하지 못했다면 경험한 사람이 가족 중에 있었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적어도 소문은 들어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이라는 아주 작은 동네, 이 촌동네에서 성장하시고 그 출신으로 좀 나사렛 잘 대우받지 못한 마을 출신으로 사람들이 생각했겠지만, 그분은 병자를 고치셨고 사람들을 괴롭히는 귀신들을 내쫓으셨고 생명을 위협하는 거센 풍랑은 잔잔하게 하셨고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이 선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좋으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런데 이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죽음당하신 예수님에 대한 계획이 하늘 아버지께 이미 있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네, 하나님께서 정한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에 의하여 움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뜻과 아신 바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어떤 환경에도 당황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선포합니다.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그를 죽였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반문할지 모릅니다. 무슨 소리예요? 나는 그런 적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언제 예수를 죽였다는 거요? 내가 예루살렘에 온 게 오순절 명절 돼가지고 왔지. 지난번 유월절에는 나 못 왔었어. 언제 내가 예수를 죽였단 말이요? 이렇게 반문한 사람들이 혹 있었을지 모르지만 베드로는 확신하며 말합니다. 당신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음은 죄인들을 살리기 위한 죽음이기 때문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아무도 없기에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누구 때문이 아닙니다. 나를 못 살게 구는 내 남편 때문이 아니라, 바가지 열심히 긁으시는 아내 때문이 아니라, 속썩이는 자식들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만큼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생명을 주실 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허물과 죄로 죽어야 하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거룩하고 흠없는 분으로, 책망할 것 하나 없는 그리스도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이죠. 그런데 법 없는 자들의 손에 의하여, 죄인들의 손에 의하여 예수님께서 못 박혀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사망에 매일 수 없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망이 그분을 얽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살려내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요, 그래서 이천여 년 전에 어떤 미련한 사람들 때문에 어쩌다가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바대로 된 사건입니다.
이천 년 이후를 살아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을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확실한 구원 계획이 예수님에 의하여 십자가에서 완성된 것입니다. 그때 이미 영혼 구원의 계약서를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로 써셨기 때문에 그 계약서를 바꾼 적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그 계약이 효력이 되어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우리는 생명의 사람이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법 없는 자들의 손에 의하여 죽으신, 죄인들에 의하여 죽게 되신 예수님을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살려나, 살리심, 부활하심은요, 다윗이 예언한 일인데요. 베드로가 시편 십육 편에 다윗의 말씀 시편을 인용하면서 다윗이 고백하죠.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님을 배웠다고, 주님께서 다윗의 우편에 계셔서 그가 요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셨다고, 흔들리지 않게 하셨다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미 죽었고 그의 육체는 이미 흙으로 돌아간 지 오래이고 그의 묘까지 있지만, 다윗이 말한 거룩한 자, 썩음을 당하지 않는 자는 그래서 다윗을 향한 예언이 아니라 그가 내다보았던 그의 후손으로 오실 언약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께서 이루실 사건에 대한 예언을 그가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할 수 없기 때문에 육체가 부패하지 않는 부활의 주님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고 베드로가 선포하면서 다윗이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고 말했다라고 시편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베드로만큼 확신 있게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죄인인 베드로를 불러주시고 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것을 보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한 감각이 없었던 베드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그를 그런데 부활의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고 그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아직 거리가 먼데도 갈릴리 바닷가 호숫가에 뛰어들어서 호수에 뛰어들어서 수영을 해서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이 마련해 주신 아침 밥상을 먹으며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시고 그때 예수님께 주님 그렇습니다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양을 잘 먹이고 기를 것을 다시 사명을 부탁받은 베드로, 또 오순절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던 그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신 그 위대한 사건을 체험한 그는, 우리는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성경을 오랫동안 읽다 보면 이 사건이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갈 수 있는데요. 한 번도 이런 일들을 경험해 보지도 못했고 듣도 보도 못했던 베드로는요, 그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새로운 사건이었습니다. 성령 받은 것도 새로운 사건이었죠. 예수님의 부활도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누가 뭐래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서도 부인하고 저주하며 주님을 향해 등 돌렸던 베드로가 말하는 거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겁니다. 정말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겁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증인이 된다는 것은 직접 보았거나 경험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겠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이 경험될 때, 나를 구원하기 위한 생명의 사건인 것을 알게 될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궁금할 수 있습니다. 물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나? 어떻게 예수님을 체험하는가? 여러분, 예수님은 로고스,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오실 것에 대해서, 오심에 대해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분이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까요? 성령께서, 아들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그분과 교제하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래서 그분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됩니다. 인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셨기 때문이죠. 본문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정말 놀라운 단어를 베드로가 씁니다. 그리스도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사람의 실패로 인해서 못 박힌 것 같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사람의 실패를 하나님의 성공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이 성공자가 되, 되는 것, 아니 성공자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자 되신 것, 하나님이 성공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왠지 성공하면 아, 그러고 싶다라고 반응하거나 아니면 세상이 너무 세속적이라서 사람들이 성공만 바란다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 분이시기에 그분은 성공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떤 상태이거나 어떤 환경 가운데 있거나 거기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성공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이미 우리는 성공자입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주와 그리스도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 이 사도행전 이 장의 이 말씀이 얼마나 많이 우리에게 알려진 말씀입니까? 많이 묵상하고 많이 말씀으로도 들었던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됐다는, 되게 하셨다는 말씀이 너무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묵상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개념은 구원하시는 분, 메시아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책임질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근데 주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분이 주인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영적인 영역에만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현실을 살고 있는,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더 작게는 나의 육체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이 나라와 민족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은 주님이시며 동시에 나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그리스도 메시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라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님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그리스도라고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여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예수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늘 생명의 삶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공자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저를 따라 한번 고백하실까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성공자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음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